자, 안녕하십니까. 세력주티비 이교수입니다. 자, 일단 시장 전체가 조정을 좀 받았죠. 지금 이 횡보 구간에서 힘을 못 쓴다고 해서 너무 불안해하실 건 없으시고요. 방송에서 안내드리는 기업 일정과 대한전선 목표가 그리고 타점까지 좀 정확하게 듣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한 좋은 내용들 많이 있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현재 차트 보시면 급등락이 계속해서 반복되면서 다시 한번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이죠. 근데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무리 좋은 종목이더라도 우상향만 하는 차트는 절대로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시장 호재가 명확하고 수익성이 뚜렷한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N자형을 그려가면서 상승한다고 말씀드렸죠. 아마 기존 파동에서 제때 매도하지 못하고 나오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전고점 돌파를 아직 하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쯤 본전 라인이신 분들이 꽤 계실 겁니다. 자, 하지만 지금 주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가 생각을 한번 넓혀볼게요. 자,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자원이 나는 나라인가요? 아닙니다. 대한민국이라는 영토는 현재 자원에 기댈 게 없기 때문에 원료를 수입해와서 가공해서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기술력과 그런 인적 자본에 엄청나게 치우쳐져 있죠. 자, 여기서 현재 가장 뜨고 있는 기술이 뭘까요? 인공지능이죠. 에이아이입니다. 현재 인공지능은 국가의 지능이다라고 할 정도로 기술력을 빗대어 말하는 하나의 척도로 불리고 있는데, 미래 산업에 있어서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요런 핸드폰, 핸드폰들처럼 필수 불가결한 존재, 즉 떼어낼 수 없는 존재가 되어가고 있다는 뜻이고요. 지금 미국과 중국도 엄청나게 투자하고 있죠. 걔네가 동네 구멍가게가 아니기 때문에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뭐 엄청난 자본을 투입할 일은 절대로 없습니다. 인공지능이라는 기술력 하나가 지금 나라의 패권을 좌지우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이고, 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인공지능이라는 산업은 전기를 굉장히 많이 잡아먹습니다. 여러분들 상상 이상으로 잡아먹고요. 요즘 떠오른 원전주, 전력주, 냉각주 다 뭐겠어요? 전기 만들어서 사용하는 과정에 담긴 애들이잖아요. 자, 제가 오늘 이 차 매도가 안내드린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중요합니다. 세력이 바보가 아닌 이상 모두가 알고 있는 내용을 가지고 우상향만을 시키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분명히 차익 실현 물량도 한번 나올 거고 일부러 밑으로 뺐다가 올리는 요런 것도 좀 나와줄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칠 수밖에 없을 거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업 일정에 따라서 전량 매도하지 않고 분할로 삼십 퍼센트씩 매도하는 방식의 포트폴리오를 여러분들한테 안내 드릴 거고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대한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차 매도가와 매도 이유까지 상세하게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남양주에 왕숙지구가 들어와요. 여기에 지금 카카오 데이터 센터 들어오는 거 확정됐습니다. 그리고 현재 정부에서 이천억이 투자된 에이아이 챔피언십 대회라는 그런 거를 개최할 정도로 앞으로 미래 먹거리에 대한 투자를 엄청나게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지금 미래 먹거리, 정책, 인재 양성, 요 구색 맞추기 끝났죠? 여기에 필요한 거는 앞으로 전력 인프라다. 자, 근데 요러한 것들로 인해서 이제 주가가 올라가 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걸 알고 있으면 이런 걸 가지고서 수익을 챙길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기기 위해서 뭐를 해야 되냐? 바로 매도입니다. 매도를 해야지 수익 실현이 되는 거기 때문에 뭐 여기서 샀다고 한들 제때 팔지 못하면은 결국 사이버머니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항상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이렇게 그대로 뭐 물려버리신 경험 생각보다 많으실 건데, 그만큼 주가라는 거는 세력의 의도와 좀 이런 기사에 좀 민감하다는 겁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좀 기업 일정에 맞게 본질을 살펴볼 수만 있다면 우리가 보다 안전하게 진입해서 어깨 부근에선 수익을 보고 나오는 이런 방식의 매매를 진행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저는 항상 최고점을 안내드리지 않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에게 안전하고 좀 확실한 수익을 보여드려야 할 의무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절대로 위험한 최고점을 맞추는 그런 트레이딩은 하지 않고요. 우리 같은 경우에는 뭐 대박을 바라고 투기를 하는 투기꾼이 아니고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개미들이기 때문에 내가 투자를 하고 있는 이 목적이 뭔지, 그리고 목적을 이루기 위해선 어떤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이제는 우리 여러분들도 좀 정확하게 인지를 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로 시청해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듯이 대한이라고 문자 꼭 보내주시면 제가 이 차 매도 타점과 그 이후 매도 이유, 제가 이 차 매도 타점과 매도 이유까지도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영상 뒤편 보시면 시초가 매매라던가 뭐 추천주 영상 이렇게 좋은 내용들 담겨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살펴보면 한미반도체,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도 한번 다룬 적이 있었죠. 한미반도체 매수가 육만 삼천 원에 했었고, 자, 지금 최고가가 십이만 칠천 원, 십이만 칠천 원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까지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삼 차 추가 매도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육십 퍼센트 이상 계속해서 치고 올라갈 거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목뿐만 아니라 우리기술투자, 이거는 계속해서 슈팅 나와주면서 수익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만원대가 넘어가고 있고요. 자, 여기 육천 원대에서부터 시작해서 상승 추세 끊이지 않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면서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이 무려 구십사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죠. 자, 다음 현재 파마리서치 같은 경우에도 장기 보유로 가져가야 된다고 제가 일 년 전부터 말씀드렸습니다. 단기간에도 백육 퍼센트까지 치고 올라갔었던 종목인 만큼, 자, 매수가 제가 여기에서 반등 움직임 보여주고 있을 때 우리 여러분들한테 십일만 이천 원에서 매수가 추천을 드렸었고, 지금 오십만 원, 오십만 원이 훨씬 넘죠.
이거 같은 경우에도요, 지금 수익률이 무려 사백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는 만큼 우리 여러분들 수익률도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방송에 나오는 종목들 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랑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공부하실 수 있도록 매도 이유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라이브로도 수익을 좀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래서 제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팔사육 삼사사팔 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냐? 아홉 시 이전에요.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 자료라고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해 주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오실 때마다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이거에 좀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아침 아홉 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들어가면 충분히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문자 메시지 보시면 이런 식으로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안내드리고 있고요. 지금 화면에 보시면 이렇게 차트를 봤을 때 시초가 잡고 쭉 상승하거나 갭상승 물량 잡을 수 있도록 보시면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 여기서 주가 굉장히 많이 치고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 항상 십 퍼센트 이하로 잡고 이렇게 자율매매 하실 분들한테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러한 종목들 우리 여러분들한테 제가 매일 아침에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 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살펴볼 건데, 자, 지금 이런 종목들 보시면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게 되면요, 급등 나와주면서 수익률 챙겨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대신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돼요. 욕심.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하루에 십 퍼센트씩은 무조건 꼭 볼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를 하셔서 목표 수익률 십 퍼센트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릴 건데, 자, 여러분들 위에 보시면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린다 보이시죠? 자, 문자로 자료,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추가를, 추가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료라고 보내주시면 이러한 종목들처럼 차트 보시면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 나온 거 보이시죠? 자, 이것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 장 시초가에 매수를 하자마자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좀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들을 분석을 한 다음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는 드리고 있는 거고요. 왜냐면 우리가 장이 아홉 시에 시작을 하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 중장기 위주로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좀 도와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는 보내주시면 안 된다는 점 기억하셔야 됩니다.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은 십 퍼센트씩 하루에 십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문자로 자료, 자료라고 문자로 자료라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 위에 이렇게 자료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주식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해드릴 수 있는 거고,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